어? 괜찮아?
없는데?
어, 좀 괜찮아 이제? 익숙해졌나? 음. 아. 입 크게 안 벌리는 거 봐.
까꿍! 까꿍 까꿍!
아. 아. <laughs> 입 크게 안 벌려 이제. 됐다. 맛이 없어? 그래 좀 먹긴 먹는다.
잘 먹는데? 까꿍 까꿍! 잘 먹는데?
아까 그 처음 표정이 대박이야.
아, 그거 했어야 되는데 이거 재미없다.
<laughs> 꺼.